안녕하십니까. 오디오 평론가 그리고 작가 활동을 하고 있고 무적 엘지 오랜 팬인 이종학입니다. 제 옆에 아주 거대한 스피커가 있는데요. 예, 와피데일에서 나온 도브데일이라는 스피커입니다. 아, 이 제품 아주 특별한데 오늘 이제 그 얘기에 앞서 어, 이 스피커의 역사적 가치, 그 다음에 와피데일이 가지고 있는 영국 내에서 위상, 그런 여러 가지 얘기를 같이 섞어 가지고 어, 오디오사에서도 아주 중요한 제품이고 전체적으로 천구백육십 년대 영국을 중심으로 한 문화와 산업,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이 같이 어우러진 하나의 어, 위대한 유산이다. 어, 그런 점까지 함께 아우러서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혹시 이런 숫자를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육십이, 삼십팔, 어, 그리고 이십구, 어, 요 숫자가 요새 아주 널리 알려지고 있습니다. 공교롭게도 미국, 일본, 한국에서 아주 하나의 그 독특한 그 현상이 예, 공통적으로 이번에 발견이 됩니다. 아, 무슨 얘기냐면 오랫동안 그 우승을 못한 팀들이 이번에 한풀이를 한 거죠. 아, 육십이는 미국의 메이저리그에서, 어, 텍사스 레인저스가 육십이 년 만에 우승을 한 거고요. 그 다음에 삼십팔은, 어, 일본의 그 한신 타이거스, 그건 정말 팬들이 이제 광적인데 거기서 이제 삼십팔 년 만에 우승을 해가지고 이제 또 화제가 됐고, 이번에 이제 엘지 트윈스에서 이십구 년 만에 우승을 했죠. 그래가지고 구단을 응원하는 분들이 일종의 한풀이, 그동안 쌓았던 그런 응어리를 푸는 그런 하나의 계기가 돼가지고 정말 열기가 대단했습니다. 근데 이제 왜 이런 제가 말씀을 드리냐면, 이 제품도, 어, 이 제품을 좋아하는 분들은 정말 오랫동안 기다렸거든요. 어, 이 제품이 사 세대째 제품인데, 어, 삼 세대가 나온 이후에 무려 오십이 년이 걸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제품이 왜 특별한가? 이 스피커가 활약했던 천구백육십 년대에 영국을 잠깐 짚고 넘어가야 됩니다. 천구백육십 년대만 해도, 어, 가히 대영 제국이다, 아, 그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 특히 문화하고 또 산업에서는 그래도 상당히 그 전 세계에 큰 영향을 끼친 나라가 바로 영국입니다. 사실 천구백육십 년대를 이야기하면 우리는 주로 이제 미국의 상황에 포커스를 맞추거든요. 영국도 그에 못지않게 중요하다는 것이죠. 특히 문화 쪽으로 보면은, 또 음악 쪽으로 보면은 역시 비틀즈, 그 다음에 비틀즈를 중심으로 해서 롤링스톤즈라든가 뭐 더 후, 핑크 플로이드, 레드 제플린 그런 슈퍼 밴드들이 등장해서 미국뿐 아니라 전 세계를 강타했죠. 그리고 그 음악적인 그 임팩트가 또 스튜디오 기술 쪽 다양한 그 녹음 방식이나 어떤 그런 쪽에도 영향을 끼쳤기 때문에 또 녹음 장비가 급속도로 또 발전을 합니다. 그게 바로 또 이제 영국의 오디오 산업과, 아, 맥을 같이 하는 거죠. 그래서 British Invasion이라는 것은 결국은 이제 스튜디오 녹음 기술 연-, 연결이 되고, 그것이 바로 그 브리티시 사운드의 근간이 되는 그런 이제 하나의 그 흐름을 형성하기 때문에 이 제품이 이제 단순하게 그냥 bookshelf가 아니라 전체 영국 역사와 그 다음에 bookshelf 전체 역사에서도 상당히 그 큰 비중을 차지하는 의미심장한 제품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러니까 육십 년대까지만 해도 탄노이하고 와피데일이 British sound에서는 제일 핵심적인 존재였다는 것이죠. 그리고 와피데일은 칠십 년대부터 이렇게 화려하게 나오는 그 여러 가지 영국의 그 bookshelf 스피커들의 원조다, 이렇게 파악하시면 됩니다. 어, 우리가 사실 신제품 중심으로 이제 항상 그 오디오 시장에 돌아가다 보니까 오디오 역사를 공부하거나 이론적인 배경이나 그런 것을 공부하는 분이 이렇게 많지는 않습니다만은, 저처럼 좀 이렇게 평론을 쓰기 위해서 공부를 하다 보면은 또 영국의 그 당시에 유산 같은 것이 좀 보입니다. 아, 그 중에 제가 궁금했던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도브데일인데, 이번에 모습을 드러내게 돼서 저도 상당히 궁금하기도 합니다. 어, 와피데일이란 브랜드는 이제 상당히 오래전에 이제 시작을 했고요. 와피데일은 이제 지명 이름입니다. 아, 데일이란 것이 이제 계곡이란 뜻이고, 와프라는 강에 있는 계곡이다. 그래서 이제 와프강 어귀에 있는 마을 정도 되는 게 와피데일이고, 그럼 이 제품은 도브데일이잖아요. 그 도브강 쪽에 있는 큰 계곡이 있는 마을이다. 현재 와피데일은 본격적인 three-way bookshelf로 하기에는 상당히 크죠. 그런 이제 이게 대형기 요 도브데일이 이제 새롭게 나왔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참 재미있는 것이 뭐냐면, 도브데일의 역사를 잠깐 보면은 천구백오십구 년에 첫 번째 모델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 육십오 년에 이제 개정판이 나왔고요. 마크 투죠. 그 칠십일 년에 마크 쓰리가 나왔습니다. 이걸 추론해 봐서 십오 년에서 이십 년 정도 롱런한 모델이고, 세 번 그 업그레이드, 세 개의 버전이 있을 정도로, 그러니까 두 번이 업그레이드 된 거죠. 최초 모델이 있었고, 마크 원, 마크 투, 마크 쓰리. 그러니까 두 번의 개량이 행해져 가지고 어, 상당히 큰 인기를 끌었는데, 어, 무려 이제 오십여 년이 지난 지금 이제 마크 포가 된 거죠. 그러니까 이 제품은 예, 마크 쓰리의 그 컨셉을 기조로 해가지고 만들어졌으니까 마크 투, 마크 원하고는 좀 다릅니다. 근데 이 제품이 특별한 것은 제가 이렇게 유심히 이렇게 이 인클로저랑 드라이버랑 이렇게 쭉 살펴보면은 와피데일이 기존에 추구했던 높은 가성비 그런 거와는 좀 다르게 일종의 하나의 예술품으로 영국의 전통적인 회사들이 추구하는 고급스러운 질감이나 마무리, 영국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어떤 목공예 기술 같은 것이 발휘돼 가지고 이건 좀 다르다라는 느낌을 받았는데, 이거는 이제 드디어 영국에서 생산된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Made in 유케이 제품입니다. 현재 그 오디오 시장을 보면은 많은 스피커 회사들이 entry class나 홈시어터용들은 이제 중국이나 멕시코, 제삼 세계에서 만들고 있고, 플래그십 모델하고 좀 상위 라인들은 이제 자사에서 만들고 있잖아요. 와피데일이 이제 바로 그런 전략으로 돌아섰다는 것이죠. 그래서 아마 요 클래스 그 위의 제품들은 향후에 계속 본사에서 직접 만드는 그런 제품이 될 것 같고, 또 오디오 쪽도 사실 그 Made in 유케이를 고집하는 브랜드가 아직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오디오 산업이 다시 Made in 유케이로 많이들 돌아가서 좀 더 이렇게 음악적이고 영국 브랜드가 가지고 있는 어떤 전통과 역사를 계승하는 제품들이 계속 만들어지면 어떨까. 그래서 도브데일 보면서 또 이제 전체적으로 그런 생각도 했습니다. 예.
이 제품은 이제 뒤에 포트가 두 개가 있습니다. 단자는 이제 싱글 와이어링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크로스오버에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그 대역의 밸런스를 맞추고 음색을 통일하고 그런 것들에 대한 숙제를 다 풀었다는 뜻이죠. 그래서 싱글 와이어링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좀 구동이 좀 편하다. 뒤에 덕트가 있으니까 이제 베이스 reflex 방식입니다. 그리고 어 사실 덕트를 앞으로 빼냐 뒤로 빼냐 또 밑으로 빼냐에 따라서 소리가 좀 다 달라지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뒤에 있기 때문에 당연히 뒷벽과는 거리가 좀 둬야 됩니다. 그래서 거리를 잘 두면은 상당히 그 좀 풍부한 저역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라, 또 너무 바싹 붙이면 또 이게 또 저역의 왜곡이 일어나니까 그러면은 이제 제가 보기에는 세팅할 때 좀 유의하셔야 되고, 그리고 이 인클로저를 받치는 요 스탠드도 이 철제 아주 단단하게 만들어졌는데 또 밑에는 또 유리같이 거울처럼 이렇게 반사하게 해서 좀 상당히 멋을 부렸고, 이 제품을 쓰면은 이건 필수로 가져가야 되고, 이게 또 엘피를 꽂을 수 있는 높이라서 어 육십 년대는 이제 아무래도 엘피 시대였으니까 어 그런 흔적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어 드라이버 구성을 보면은 여기 트위터, 여기 일 인치 돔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오 인치 미드, 그 다음에 십 인치 우퍼입니다. 어, 요건 돔이고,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케블라, 케블라 방식이라서, 어, 상당히 그 치밀하게 직조를 한 모습이 보입니다. 전 개인적으로 우퍼 사이즈가 좀 큰 그런 스피커를 좀 선호해요. 이론적으로는 한 팔 인치 혹은 육 점 오 인치 우퍼를 두 발, 세 발 병렬로 연결해 가지고 내는 소리의 음악 같은 것이 이런 십 인치 한 발하고 이렇게 큰 차이가 없다고 돼 있지만은, 그래도 이제 장시간 음악을 듣다 보면은 큰 우퍼가 주는 어떤 자연스러운 느낌이 따로 있거든요. 그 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큰 우퍼를 좋아합니다. 예, 내부를 보면은 이렇게 드라이버에 이제 원통을 설치해 가지고 뒤로 빠지는 후면파를 아주 적절하게 상호 간섭 없이 이렇게 빠지게 해서 실제로 음을 들어보면은 이게 좀 생긴 것은 이제 빈티지스러운 모양인데 음이 아주 명료하고 똘망똘망하게 나옵니다. 이게 단순하게 과거의 복각이 아니라 현대 기술과 그 다음에 그 과거의 유산이 좀 잘 믹스된 그런 스피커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크로스오버도 보통은 이제 하나에다 다 담는데 이 중고역 쪽하고 저역을 분리해 가지고 별도로 이렇게 떨어뜨려 놨습니다. 분리도도 좀 정확해지고 한 곳에 모여 있을 때 내는 자기장의 에너지가 분산되기 때문에 소리란 측면에서는 좀 그게 좀 낫지 않나. 이거는 어, 현대적인 기술이 이제 동원된 그런 어, 그 기법 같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그 원목을 붙였고요. 안에는 이제 엠디에프고 또 그 안에 고밀도의 파티클을 설치해 가지고 또 내부에 반사음 같은 거 그런 것을 또 좀 적절하게 처리를 해서 실제로 소리를 들어보면 상당히 명료합니다. 아, 그런 것은 이 스피커가 최신 기술도 좀 많이 응용했다는 그런 뜻이 되고요. 그리고 이 마무리가 상당히 이제 고급스러운데 이제 래커 칠하고 이렇게 칠이 먹으면 이제 한번 샌딩 처리하고 다시 래커 칠하고 이걸 사람 손으로 일일이 했다고 그래요.
이게 이제 다 시간과 돈의 싸움인데 그만큼 이 시리즈는 이제 정성을 다했고요. 그리고 이 그릴을 보시면은 이게 이제 색깔이 너무 검은색이 아니라 과거 빈티지 스피커들에서 볼 수 있는 이런 마감이라 저는 아주 그게 상당히 신선하게 다가옵니다. 약간 고풍스럽죠. 그래서 잠깐 이제 스펙을 보면은 여기는 이제 팔십구 디비 감도가, 그 다음에 육 점 오 옴입니다, 임피던스가. 근데 삼 점 칠 옴 이하로 떨어지지 않으니까 그 만약 진공관 앰프를 연결한다면 이제 사 옴 정도에 꽂는 게 좋지 않을까, 팔 옴보다는. 스피커가 크지만 그 구동이 이렇게 어렵지 않기 때문에 이십오 와트에서 한 이백오십 와트 정도, 그 정도 앰프 출력이면 이제 충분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무게는 한 무게 합니다. 한 덩치예요. 이십육 킬로그램 나갑니다. 담당 주파수 대역은 이제 삼십육 헤르츠에서 이십 킬로헤르츠, 이 three-way down, 그런 이제 어느 정도의 저역 핸들링 능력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크로스오버 주파수는 오백육십 헤르츠하고 이 점 구 킬로헤르츠, 그러니까 대략 한 오백 헤르츠 이상부터 삼 킬로헤르츠 사이가 이제 미드레인지가 커버한다, 이 오 인치 요게 커버한다, 이렇게 됩니다. 이런 형태니까 아주 고전적인 형태의 어떤 설계 방식인 것 같고, 어떤 빈티지적인 음색도 좀 있으면서도 또 현대적인 그런 그 아주 빠른 스피드, 해상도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정말 유리하기에 따라 정말 다양한 소리를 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시청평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매칭 앰프는 빈센트의 에스브이 칠백이라는 모델입니다. 이 제품은 pre단의 진공관 그리고 파워단의 티알을 쓴 하이브리드 앰프고요. 그 클래스 A 방식으로 이제 한 오십 와트가 나오고 클래스 에이비로 할 경우 이제 백 와트가 나오는데, 그거는 이제 선택하기에 따라서 좀 소리가 달라집니다. 이 제품하고는 잘 어우러진 것 같아요. 그 소스기는 그 오렌더 에이 이백 이걸로 해가지고 타이달에서 이제 많이 골랐습니다. 첫 번째 곡은 이제 Paganini의 바이올린 협주곡 Salvatore Accardo 연주입니다. 아카르도는 뭐 이제 Paganini 아주 특화된 그런 이제 이태리의 연주자인데, bookshelf 큰 우퍼를 가지고 있고 적절하게 통울림을 그 이용하는 스피커의 어떤 장점이랄까, 그런 것이 일단 드러납니다. 저역이 어느 정도 이렇게 포실하면서 그렇다고 흐트러진 것은 없고요. 좀 풍성하게 나오면서 바이올린도 너무 예리하지 않고 그 음색도 좀 너무 달콤하지 않은 가운데서 이렇게 싹 이렇게 힘있게 올라가고 사실적으로 좀 표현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주 현란한 기교가 이렇게 너무 이제 귀에 거슬리지 않고 어, 그런 부분이 이제 흥미로웠고, 또 되게 좀 소리 자체가 엘피를 듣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우러나오는 거, 그것은 이제 아마 앰프에서 pre단의 진공관을 쓴 탓도 있지만 이 스피커가 전반적으로 그런 이제 빈티지적인 면도 이제 갖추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이렇게 어우러지지 않나, 어, 그런 느낌 받았습니다. 어, 악단의 그 움직임도 상당히 그 파워풀하고 전체적으로는 상당히 스케일이 크고 좀 밸런스가 잘 잡힌 그런 소리입니다.
어, 이어서 이제 Rachmaninoff의 피아노 협주곡 삼 번 일 악장, 어, 마르타 아르게히리, 아르게히리히의 이제 연주인데, 전성기 칠십 년대 데카 녹음입니다. 아날로그 녹음. 뭐랄까, 어, 일체 꾸밈이 없이, 어, 아주 그 물 흐르듯이 자연스럽게 이제 이렇게 연주가 이어지고요. 그 특히 그, 그 오케스트라가 이렇게 숨을 죽이고, 어, 가볍게, 에, 이렇게 쭉 배경을 이제 채워가면서 피아노가 낭낭하게 이제 진행되는 부분인데, 그것이 아주 되게 듣기가 좋습니다. 어, 이런 소리는 오래 들어도 이제, 예, 지겹지가 않거든요. 이거는 상당히 내공 있는 소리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이제 마일스 데이비스의 Someday My Prince Will Come, 요거는 육십 년대 초에 녹음한 그런, 어, 마일스 데이비스의 녹음인데, 마일스 데이비스의 그 뮤트 트럼펫, 그것이 아주 그 박력 있게, 좀 쉽게 말해서 스피커를 뚫고 나오는 그런 아주 입체적으로 이렇게 돌출되는 그런 소리가 있고요. 또 cymbals 소리라든가 그 더블 베이스 같은 소리를 들어보면은 희한하게도 저는 이제 그 진공관에다가 그 혼과 어, paper cone 조합을 좋아하는 편인데, 그런 소리하고 또 통하는 게 있어요. 어, 이게 American sound가 아니고 British sound 쪽인데도 어, 역시 개량이 이루어져 가지고 고역이 밝, 아주 그 깔끔하게 열리면서 또 저역도 잘 잡아주고, 그 재즈에서도 의외로 박력이 있으면서 재즈다운 맛이 나왔습니다. 이걸로 그 재즈를 들어도 전혀 무리가 없구나, 어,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이런 면에서는 상당히 재즈에서도 강점을 가진 그런 제품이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더스티 스프링필드의 Windmills of Your Mind란 곡인데, 더스티 스프링필드는 어, 이분은 이제 그 영국 분입니다. 육십 년대 주로 활동을 했으니까 이 스피커가 활약하던 당시의 가수겠죠. 그 더스티의 보컬 그 당시 녹음하고 이 스피커가 딱 맞아떨어져요. 그거 듣고 있으면은 마치 타임머신 타고 그 시대로 간 듯한 그런 느낌이 들고요. 그냥 팝송인데도 불구하고 거의 오케스트라급의 백밴드가 동원돼 가지고 어마어마한 스케일로 그 몰아칩니다. 다시 말해서 그 당시 영국의 국력이랄까, 문화에 대한 자부심 같은 것도 거기서 느낄 수 있는 거죠. 그냥 팝송이거든요. 여자, 여자 가수가 부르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런 물량 투입을 했다. 그 지금 들어도 녹음 같은 것이 정말 잘 돼 있습니다. nostalgic한 느낌, 그런 것도 같이 어우러져 가지고 더스티를 들으니까 이 스피커가 원래 그 자기가 활약하던 시대를 기억해서 그 시대로 이렇게 돌려보낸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Round like a circle in a spiral, like a wheel within a wheel, never ending or beginning on an ever-spinning reel, like a snowball then a mountain or a carnival balloon, like a carousel that's turning, running rings around the moon, like a clock whose hands are sweeping past the minutes of its face, and the world is like an apple whirling silently in space, like the circles that you find in the windmills of your mind.
Like a tunnel that you follow to a tunnel of its own, down a hollow to a cavern where the sun has never shone, like a door that keeps revolving in a half-forgotten dream, or the ripples from a pebble someone tosses in a stream, like a clock whose hands are sweeping past the minutes of its face. And the world is like an apple whirling silently in space, like the circles that you find in the windmills of your mind. Keys that jingle in your pocket.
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스피커를 어떻게 내가 운용하느냐, 어떤 방향으로 겨냥해서 튜닝하느냐에 따라 정말 그, 그 소리 경향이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을 염두에 두신다면은 여기서 이렇게 요 빈센트하고의 매칭 외에도 다양한 소리가 있다. 그걸 꼭 한번 좀 생각하시고 접근했으면 좋겠고요. 개인적으로는 현대적이면서도 빈티지 느낌도 같이 있기 때문에 아마 어, 우리나라 분들한테도 크게 어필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입니다. 더구나 이제 Made in 유케이 제품이니까 어, 믿음직한 면도 있고요. 아, 이상으로 이제 그 와피데일의 에, 도브데일이라는 스피커 리뷰를 마치고요. 정말 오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 사라졌다가 다시 나왔다는 점에서 마치 그 저 무적 엘지를 연장시키는 긴 세월의 공백, 예, 그런 것을 느낄 수 있었고 기다린 보람이 있다. 그 정도의 완성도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